최근 손태진은 불타는 장미 무대에서 전유진과 함께한 후일담을 공개했다. 손태진과 전유진은 각각 불타는 트롯맨과 왕중왕전에서 우승을 차지한 후 함께 듀엣 무대를 선보이며 많은 이들에게 웃음과 감동을 선사했다. 그들은 노란 옷을 입은 남자라는 곡을 함께 불렀고 이 무대는 한편의 뮤지컬을 연상시키며 뜨거운 호응을 얻었다. 손태진과 전유진의 무대 뒤편 모습이 담긴 영상이 공개되자 네티즌들은 손태진과 전유진의 티키타카가 정말 재미있다 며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다. 무대가 끝난 후 두 사람은 동료들과 함께 매운 소고기 전골을 먹으러 갔다. 이 자리에서 손태진은 전유진에게 축하의 의미로 술 한 잔을 권하며 그녀가 한일 가왕전에서 가장 권위 있는 상을 수상한 것을 축하했다. 손태진은 전유진과의 무대는 정말 특별한 경험이었습니다. 그녀의 에너지는 정말 놀랍습니다. 라며 칭찬을 아끼지 않았다. 전유진도 손태진 선배와 함께 무대에 설 수 있어서 영광이었습니다. 그의 열정과 에너지가 무대에서 느껴졌습니다. 라고 화답했다. 두 사람의 케미스트리는 무대뿐만 아니라 사석에서도 돋보였다. 그들은 함께 식사하면서 다양한 이야기를 나누며 웃음을 터뜨렸다. 손태진은 앞으로도 전유진과 함께할 수 있는 무대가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라며 기대감을 드러냈다. 손태진과 전유진의 듀엣 무대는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고 앞으로도 두 사람의 협업이 기대된다. 손태진은 음악을 통해 많은 사람들에게 기쁨과 감동을 주고 싶습니다. 라며 그의 음악적 목표를 밝혔다. 팬들은 그의 열정과 노력을 응원하며 그가 만들어갈 새로운 무대를 기대하고 있다. 이처럼 손태진의 이야기는 끝없이 이어지고 있다. 그는 그의 음악과 함께 팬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고 있으며 앞으로도 그 사랑에 보답하기 위해 최선을 다할 것이다. 손태진과 전유진의 듀엣 무대는 오랫동안 많은 이들의 기억 속에 남을 것이다. 손태진과 전유진의 듀엣 무대가 끝난 후 그들은 팬들과 함께하는 팬미팅 이벤트에 참여했다. 팬미팅에서는 두 사람이 함께 노래를 부르며 팬들과의 소통을 이어갔다. 팬들은 두 사람의 유쾌한 케미와 따뜻한 분위기에 깊은 감동을 받았다. 팬미팅이 끝난 후 손태진과 전유진은 다시 한번 무대 뒤편으로 돌아가 서로의 소감을 나누었다. 손태진은 이렇게 많은 팬들과 함께할 수 있어 너무 행복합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라며 감사의 마음을 전했다. 전유진도 팬 여러분 덕분에 정말 특별한 무대가 되었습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라고 소감을 밝혔다. 그 후 두 사람은 함께 걸어가며 공연 후의 피로를 풀기 위해 근처 카페에 들렀다.
그들은 따뜻한 커피를 마시며 공연에 대한 이야기와 앞으로의 계획에 대해 나누었다. 손태진은 이번 무대는 정말 잊지 못할 경험이었어요. 앞으로도 다양한 무대에서 전유진과 함께하고 싶어요. 라고 말했다. 전유진도 저도 선배님과 함께할 수 있어 영광이었어요. 다음에 또 함께할 기회가 있기를 기대해요. 라며 화답했다. 손태진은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팬들에게 감사의 메시지를 남기며 여러분 덕분에 멋진 무대를 만들 수 있었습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음악과 무대로 보답하겠습니다. 라고 전했다. 그의 메시지는 많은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고 댓글로 응원의 메시지가 이어졌다. 전유진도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팬들에게 감사의 인사를 전하며 여러분의 사랑과 응원에 감사드립니다. 손태진 선배님과 함께한 무대는 저에게 큰 영광이었어요. 앞으로도 많은 기대 부탁드려요. 라고 말했다. 두 사람의 듀엣 무대와 그들의 진심 어린 소감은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고 앞으로도 손태진과 전유진의 협업이 계속되기를 바라는 목소리가 높아졌다. 손태진은 앞으로도 그의 음악적 여정을 계속하며 팬들과 함께 성장해 나갈 것이다. 그의 이야기와 음악은 많은 이들에게 큰 힘과 위로를 주며 오랫동안 기억될 것이다. 손태진과 전유진의 듀엣 무대는 그들의 음악적 열정과 팬들에 대한 사랑을 잘 보여주었으며 앞으로도 그들의 협업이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줄 것이다. 팬들은 두 사람의 다음 무대를 기대하며 그들의 음악적 여정을 함께